반갑습니다. 축구토토 승무패 33회차 주말에 또 경기가 있습니다. 33회차 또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풀럼 대 에버턴이고요. 풀럼 대 에버턴. 첫 번째 경기부터 거의 박빙이지 않을까. 풀럼 대 에버턴은 무승부가 최근에 25년에 붙진 않았지만 24년도 1대1, 0대0, 1대1로 이겼고 풀럼이 에버튼 상대로다가 더 강했습니다. 그래서 풀럼이 현재 정배당을 받은 상태인데 여기는 저는 승무 사이드 보여요. 승무 간다고 하면은 승무로 가야 될 것 같고 단폴로 가기엔 풀럼 승을 가기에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2번 울버 대 브라이턴. 울버 대 브라이턴은 배당은 딱 무승부 배당이거든요. 3.40 무승부 배당인데 울버 브라이턴 일단은 처음에는 승무로 가려고 했어요. 승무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도 승무 생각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1차적으로는 일단 울버를 먼저 봅니다. 울버를. 배당은 제가 딱 봤을 때는 거의 무승부 배당에 좀 가까운데, 아, 이거 어렵네. 잠깐만. 보시는 배당이긴 한데 이거 와 여기 되게 어렵네. 승부표가 다 보여갖고 어렵다, 어려워. 여기는 주계로 가다가 주계. 여기는 어려워요. 여기는 승부표 다 보여요. 여기는 승부표 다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일단 간다고 하면은 무승부를 배제하고 승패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승패. 승패 다 보긴 하는데 승패로. 왜냐면 일단 여기서 무승부가 연속 두 번이 있어요. 그래서 무승부를 배제한다고 하면 간다고 하면은 물론 울버가 흐름이 더 좋거든요. 지금 울버 흐름 좋고 브라이턴은 12, 브라이턴은 흐름 좋다가 갑자기 저게 된 거라 12대 13위 팀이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. 배당 자체는 브라이턴 오히려 정배당을 받긴 했는데 울버는 연승을 달리다가 맨체스터한테 1대0으로 지긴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좀 수상해. 정배당 중에 좀 수상하고 했을 때 승부패 다 보이기 때문에 주계 찬스가 여기는 맞는 것 같아요.
3번 자리 셀타 대 세비야. 셀타 대 세비야, 셀타 사이드는 보는데 이변이 나오면 승무까지 봅니다. 만약에 안 간 셀타 승을 본다고 하면 여기를 안 가고 여기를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셀타. 4번 본머스 대 빌라. 본머스 빌라는 무패 사이드로 보이고 빌라 사이드를 좀 먼저 보고 역배당 50회 이거 무시 못하거든요. 그래서 빌라는 무패 사이드 봅니다. 5번 지로나 대 비아레알. 일단 투마킹으로 가려고는 했는데 투마킹을 가면은 다른 데가 폴더스가 너무 적기 때문에 지로나 이변에 보신다고 하면은 무승부까지도 받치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투표율 2투표율을 한데 다른 데 이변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로나는 단통 승으로만 봅니다. 6번 꼬마 대 소시 1위 투표율 이거는 뭐 이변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패스. 꼬마 승을 보고요. <clears throat> 7번 자리도 조금 어려워요. 뉴캐슬 대 첼시. 그냥 정배당보다는 2.7배당, 역배당 첼시 사이드로다가 보면 첼시가 흐름이 좀 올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정배당보다는 근데 무승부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. 여기도 승패가 다 나올 수는 있긴 해요. 근데 저는 그냥 첼시 사이드로 봅니다. 8번 자리 레가네스 대 에스파뇰. 일단 에스파뇰 역배당은 지었고요. 그랬을 때는 뭐가 적합할까 생각해보니까는 레가네스 에스파뇰 배당이 2.85 배당 때문에 무승부가 좀 적합할 것 같아요. 무승부. 9번 경기 맨체스터 대 웨스트햄. 원래 맨유가 유로파를 뛰고 와서 1.77 저 4구 배당도 받긴 했어요. 그래서 무패를 갈까 승무를 갈까 고민이에요. 아직은. 그래서 승을 꺾고 무패로 갈 수도 있어요. 요거는 최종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승패로 갈지 승무패로 갈지 여기도 좀 어려워요. 누가 봐도 맹구 쪽으로 볼 건데 웨스트햄이 맹구한테 또 BBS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15에 17위 팀이고 뭐 유로파를 뛰고 왔기 때문에 이 아들은 또 허덕거릴 수 있습니다. 맨유는. 그래서 무패 사이드로 보입니다.
번 토트넘 대 크리스탈. 얘네는 승패로 갈릴 거예요. 간다고 하면 토트넘 승패로 가고요. 저는 크리스탈 사이드로다가 보겠습니다. 원래 무승부 가려고 했는데 얘네 배당은 또 무승부로 갈키긴 하는데 얘네 상대 전적으로 봤을 때는 얘네는 무승부가 거의 없어요. 20년도에는 1대1, 20년 이후에는 둘이 붙어갖고 승패로 갈려, 승패로. 무승부가 없기 때문에 무승부로 좀 몰리긴 했어요. 배당 자체도 그런 배당을 또 주긴 했는데 저는 크리스탈이 토트넘 잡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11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. 여기는 그냥 1.80 배당 싫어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그냥 무승부, 그냥 보통 무승부 봅니다. 이번 승무패 굉장히 어렵습니다. 독식 나올 것 같아. 독식 아니면은 2월이에요. 리버풀 대 아스날. 이거는 아스날 의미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리버풀 사이드 봅니다. 그 다음에 빌바오 대 알라베스. 일단 13번 경기도 무승부는 배제는 했고요. 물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냥 배제를 했습니다. 무승부 두 번 나와서. 빌바오 대 알라베스는 승 사이드로 봅니다. 마지막 경기 베티스 대 오사수나. 베티스 대 오사수나는 승무 사이드 봅니다. 오사가 충분히 무승부까지도 비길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투마킹으로다가 이렇게 checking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승패 경기를 다 살펴봤고요. 여기는 뭐 무승부는 안 보네요. 다 승승 보고 승승 업체들. 요거 패턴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승무패 조합하셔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야, 근데 승무패 32회차 굉장히 어려웠는데, 야, 이게 독식이 나왔어요. 안 나올 줄 알았는데, 야, 독식이 나와서 와, 놀랬습니다. 것 같아. 32회차. 야, 무승부가 3개 졌고 역배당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8개 졌거든요. 역배당이 8개. 근데 이게 1위가 나왔어. 1위가. 새우 떼고 13억. 자동으로 나오지. 이게 수동으로 나올 수 있나? 수동으로는 이게, 진짜 비셀고베 대 세레소사카 저 410 배당을 저게, 와. 간바, 우라와 간바에서 첫 번째는 역배도 보여서 간바 무패로, 아, 승패. 저거는 했는데, 나고야도 무 맞았고. 야, 세레소사카 410 배당은 상상도 못했네. 가시마도 역배 다 먹고. 전북하고 대전도 무승부 나올 수 있어. 고우도 다 먹고. 사간도스는 조금 좀 어렵고.
도쿄베르도 무승부를 봤는데 도쿄베르 역배당으로 나오고, 가시아도 그렇지 승으로, 제프유나도 2.9배당 좀 어려웠고, 강원대 제주도 무패 사이드 얘네도 좀, 안양대 서울도 승무 사이드 봤는데 얘는 승, 수원대 대구는 승패 쪽으로 봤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승패 경기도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 봅니다. 그래서 승패는 운이 좀 따라야 되고, 저도 1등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2등은 해봤는데 1등을 해보지 못했습니다. 하다 보면 뭐 아다리가 걸리겠죠. 제 채널 분들이 1등 나왔으면 좋겠고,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잘 조합하셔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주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